오늘 정말 흥미로운 이야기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단 십이 주, 그러니까 딱 석 달 만에 건강을 눈에 띄는 변화를 경험한 한 사용자의 사례인데요. 과연 어떤 주목할 만한 결과를 보여주는지 지금부터 함께 따라가 보시죠.
자, 시작하기 전에 한번 생각해 볼까요? 딱 십이 주, 석 달이라는 시간이잖아요. 이 짧은 시간 안에 우리 몸에 정말 의미 있는 뚜렷한 변화를 만들어내는 게 과연 가능할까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파고들어 볼까요?
모든 이야기의 시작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서른일곱 개 항목 이백육십일 개 지표를 생활습관 참고용 센서 QRMA 양자 공진 컨셉의 웰니스 센서로 많은 생체 지표들을 에이아이가 쉽게 정리해 생활습관을 돌아볼 수 있도록 안내하는 것으로 출발합니다. 특히 여성분들 주목하세요. 월경 리듬 등 생활 패턴, 지표까지 한 화면에서 살펴볼 수 있죠.
그렇다면 당시 그의 몸은 뭐랄까? 전체적인 순환이 더딘 듯 늘 무겁고 활력이 부족한 상태였습니다. 몸의 에너지가 온몸에 활기차게 흐르지 못하고 어딘가 정체된 느낌이었겠죠. 매 순간 무거운 짐을 지고 계단을 오르는 것처럼 몸이 힘겨워했겠죠. 이러니 몸 전체가 얼마나 지쳐 있었을지 짐작이 가시죠? 이런 자신의 건강 상태를 다시금 돌아보게 하는 결과를 딱 받아들고 그는 아주 체계적인 십이 주 계획에 돌입하게 됩니다. 십이 주 동안 식단, 운동, 수면 등의 생활습관 주파수 콘텐츠를 함께 실천하는 이 네 가지를 모두 아우르는 종합적인 계획이었죠.
자, 먼저 센스엘파동 음향기기는 개인 맞춤형 주파수 콘텐츠를 제공합니다. 체험 기반이며 의학적 효과는 확립되지 않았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정기적으로 QRMA 결과를 참고해 미세한 변화까지 에이아이가 읽어내고 센스엘파동 음향기기의 채널 사용을 안내하여 생활습관 참고 가이드를 업데이트합니다.
이제 식단을 살펴볼게요. 이 계획의 핵심은요, 무작정 굶거나 양을 줄이는 게 아니었어요. 염증 반응 관리와 순환 컨디션에 참고가 되는 식사 원칙을 따랐습니다. 보세요. 등푸른 생선처럼 건강한 지방은 늘리고 포화 지방은 줄이고 또 물을 충분히 마셔서 몸의 순환을 돕고 운동 후에는 딱 필요한 영양소를 바로바로 채워주는 거죠.
운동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무작정 격하게만 하는 게 아니라 균형을 맞추는 게 중요했죠. 일주일에 삼 번은 꾸준히 달려서 심폐지구력 향상에 도움이 되도록 달렸고요. 달리기를 쉬는 날에는 스쿼트나 런지 같은 근력 운동으로 코어 안정성을 높이는 데 집중했습니다.
부상 방지를 위한 스트레칭은 뭐 말할 것도 없고요.
그런데 진짜 중요한 건 여기서부터입니다. 이 전략이 그냥 먹고 운동하는 데서 끝났다면 아마 이 정도의 변화는 없었을 거예요. 진정한 변화를 완성한 마지막 퍼즐 조각, 그건 바로 회복과 스트레스 관리였습니다. 충분히 자고 자기 전에는 스마트폰 좀 멀리하고 또 아주 잠깐이라도 명상을 하면서 마음을 다스리는 거. 이런 사소해 보이는 습관들이 사실은 몸 전체의 균형을 되찾는데 중요한 요소로 작용한 거죠.
자, 그래서 제일 중요한 질문이 남았습니다. 이렇게 십이 주 동안 열심히 했는데 과연 효과가 있었을까요? 정말 몸이 바뀌었을까요? 세 개월 뒤인 팔월의 분석은 그 답을 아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이 결과를 좀 보세요. 심장 관련 지표가 약 일 점 오 배 개선되었습니다. 심장이 하던 일을 이전보다 약 일 점 오 배 이상 효율이 높아진 것으로 나타났다는 뜻이에요. 정말 뚜렷한 변화죠.
아니, 어떻게 이렇게 심장이 좋아질 수 있었을까요? 혈관 관련 지표도 일 점 삼 배 개선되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혈관 탄력성 지표가 개선돼 순환 효율이 높아진 것으로 해석됩니다. 뭐랄까? 길이 확 트인 거예요. 그러니까 강력해진 심장이 훨씬 더 편안하게 온몸으로 피를 쫙쫙 보낼 수 있게 된 거죠. 모든 게 선순환으로 돌아가기 시작한 겁니다. 이런 긍정적인 변화가 심장에만 국한된 게 아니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심장이 한번 뛸 때 뿜어내는 혈액의 양부터 시작해서요. 혈관의 탄력성, 그래서 해당 사용자의 뇌혈관 관련 순환 지표도 상승했습니다.
정말 주목할 만한 결과잖아요. 그렇다면 이런 변화를 서로 다른 의학적 관점, 그러니까 서양 의학과 동양 의학에서는 각각 어떻게 바라볼까요? 이것도 아주 흥미로운 지점입니다. 재밌죠? 서양 의학은 이 몸을 아주 정교한 기계로 봅니다. 그래서 혈관 저항이 줄고 마치 기계 부품 성능이 개선되듯 심장 관련 지표가 상승했습니다.
반면에 동양의학은 우리 몸을 하나의 정원으로 봐요. 그래서 순환이 정체된 듯한 상태, 즉 순환에너지 균형이 회복된 상태로 정원 전체의 생기가 도는 그런 시스템적인 조화를 더 중요하게 봅니다. 보는 렌즈는 다르지만 결국 컨디션이 전반적으로 호전된 것으로 나타났다는 결론은 똑같은 거죠.
정말 인상적인 이야기였습니다. 그쵸? 그런데 이건 그냥 한 사람의 성공 스토리가 아닙니다. 이 여정 속에는 우리 모두에게 적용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핵심 원칙들이 숨어 있어요. 과연 그게 뭘까요? 결잇다의 Ai센스케어 솔루션은 건강보조기기, 식품, 음료, 영양제 복용 전후의 변화를 추적하는 것을 넘어 다이어트, 헬스 등 다양한 루틴의 변화를 데이터로 추적 관리하도록 설계된 프로그램입니다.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결국 이 모든 변화를 만들어낸 힘은 어느 한 가지 특별한 비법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이 네 가지 원칙의 조화였죠. 십이 주 동안 멈추지 않았던 꾸준함, 한쪽에 치우치지 않았던 균형 잡힌 운동, 몸을 살리는 연료가 되어준 좋은 음식, 그리고 이 모든 걸 가능하게 한 충분한 회복. 이 네 개의 톱니바퀴가 정확하게 맞물려 돌아갔을 때 비로소 이런 의미 있는 변화가 일어난 겁니다. 어느 하나라도 빠졌다면 불가능했을 거예요. 이것이 바로 결잇다의 Ai센스케어 건강 솔루션입니다.
자, 지금까지 한 사람의 건강관리를 십이 주간의 여정으로 함께 따라와 봤습니다. 체계적이고 또 전체를 아우르는 접근 방식이 얼마나 짧은 시간 안에 놀라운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지 두 눈으로 확인했죠.
자, 이건 그의 이야기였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의 다음 십이 주 이야기는 어떻게 쓰여질 수 있을까요? 결잇다의 Ai센스케어는 단순한 정보 제공을 넘어 데이터 기반의 개인 맞춤형 솔루션으로 당신의 건강한 삶을 돕습니다.
지금 바로 Ai센스 케어와 함께 당신의 건강한 미래를 시작하세요.